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풀피킬각 야무지게 잡아줬죠. 까비. 앞에 거부터 천천히, 앞에 거부터 천천히. 좋아요. 반갑습니다. 달스입니다. 오늘은 미드 그웬 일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미드 그웬 강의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웬 챔피언의 특성과 챔피언 상성, 기본적인 스킬, 스킬 팁들, 스킬 마스터 순서, 스킬 콤보, 아이템 트리와 룬 특성, 실전 인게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그웬의 챔피언 특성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웬은 마법 피해를 입히는 근접 에이피 챔피언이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강해지는 후반 지향형 챔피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전투 지속력이 좋아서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일 대일도 강하기 때문에 사이드 운영했을 때 사이드에서 상대를 밀어내고 타워를 깨는 속도도 빨라서 운영하기 좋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타에서 탱킹과 광역 피해를 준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렇다면 그웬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강해진다는 거는 초반이 약하다. 어, 초반 라인전을 어떻게 넘기는지가 중요하다. 이 점 알고 게임하시면 그웬 플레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웬의 챔피언 상성은 어떻게 될까요? 그웬의 챔피언 상성은 딱 나눠져 있어요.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 힘들고 근접 챔피언 상대로 편하다. 기본적으로 근접 챔피언 상대로는 뭐 사일러스라든지 피즈나 갈리오, 그 밖에 뭐 top에서 나오는 챔피언들, 근접 챔피언 나왔을 때는 그웬 플레이 해주시면 게임하기가 좀 편하고요. 원거리 챔피언이 나왔을 때 뭐 오리아나라든지 애니비아, 빅토르, 루시안 이런 픽들이 나왔을 때는 픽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웬은 속박이나 스턴을 거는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근접하려고 했을 때 상대가 도망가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맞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챔피언이에요. 그래서 라인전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근접 챔피언 나왔을 때 뽑아주시고 원거리 챔피언 나왔을 때는 안 뽑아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알고 그웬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그웬의 기본적인 스킬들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패시브 스킬입니다. 가위 난도질이라는 스킬이고요. 그웬의 기본 공격이 적중 시 최대 체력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그웬은 패시브 스킬로 챔피언에게 입힌 피해량의 칠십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몬스터에게 입히는 피해량은 챔피언에게 입힐 때랑은 조금 다르고요. 체력이 사십 퍼센트 미만인 적들에게는 추가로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네, 패시브 스킬 바로 한번 쓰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그웬은 기본 공격하면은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히고 체력을 회복한다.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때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체력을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체력을 회복한다. 그래서 이런 간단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플레이하면서 딱히 뭐 패시브에 대해서 신경 써야 될 점은 없다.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계속해서 Q 스킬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싹둑싹둑이라는 스킬이고요. 기본 지속 효과와 사용 효과로 나뉘게 됩니다. 기본 지속 효과부터 보실게요. 그웬이 적에게 기본 공격을 적중시키면 가위질이 일 회 중첩됩니다. 최대 사 회까지 중첩되고요. 육 초 동안 지속됩니다. 사용 시에는 중첩된 가위질 횟수를 소모합니다. 그웬이 한 번 가위질하여 마법 피해를 입히고요. 중첩된 가위질 횟수만큼 다시 가위질을 한 후 마지막으로 가위질을 한 번 더 하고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가위질 할 때마다 중앙에 있는 적들에게는 고정 피해를 입히고요. 적중 시에는 가위 난도질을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패시브 스킬을 적용한다는 거죠. 네, Q 스킬 바로 한번 쓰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 스킬은 사용 범위가 이 정도가 되는 스킬이고요. 핵심 포인트 꼭 알고 가셔야 될 점은 이 가운데 일자 보이시죠? 이 가운데 범위로 피해를 입히면은 고정 피해를 준다. 그래서 무조건입니다. Q 스킬은 가운데로 맞추는 게 가장 좋고요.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위질을 두 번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웬의 Q 스킬은 기본 지속 효과가 있었는데요. 기본 공격을 할 때마다 중첩이 하나씩 쌓인다고 했어요. 최대 네 개까지 쌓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Q 스킬을 썼을 때 그 중첩을 소모해서 추가로 공격을 한다는 기본 지속 효과를 가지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상대팀을 기본 공격을 하게 되면은 에이치피바 밑에 중첩이 쌓이게 되고 중첩이 네 개가 쌓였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Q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가위질을 총 여섯 번까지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도 Q 스킬은 가능하면은 스택이 쌓여있을 때 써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 최대 사 스택까지 쌓여있을 때 중첩을 소모해서 가장 큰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중첩을 많이 쌓고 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일단 Q 스킬의 핵심 포인트는 뭐다? 일자 범위로 맞추는 게 가장 베스트다. 어, 이 점 알고 Q 스킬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W 스킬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한 안개라는 스킬이고요. 그웬이 신성한 안개를 소환하여 안개 밖에 있는 모든 적으로부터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 효과는 오 초 동안 또는 그웬이 안개를 떠날 때까지 지속됩니다. 안개 속에서는 그웬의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증가합니다. W 스킬을 한번 재사용하면 안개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웬이 처음으로 안개를 떠나려고 하면 자동으로 W 스킬이 재사용되게 됩니다. 자, W 스킬 바로 한번 써볼 텐데요. W 스킬의 사용 범위는 이 정도가 돼요. 그리고 W 스킬은 누르는 순간 바로 안개를 소환하게 됩니다. 자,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안개를 소환하게 되고요. 이 안개 안에 있을 때는 그웬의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증가. 그리고 안개 밖에 있는 적들이 그웬을 공격했을 때 그웬은 모든 스킬을 싹 다 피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 안개는 한번 이동을 하는데요. 그웬이 안개 밖으로 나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W 스킬을 쓰고 한 번 더 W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자, 그럼 W 스킬을 활용하는 팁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스킬 회피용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즈리얼의 궁극기라든지 블리츠 그랩, 뭐 쓰레쉬 그랩 이런 핵심 스킬들을 회피해주는 정도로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한타 때 탱킹이라든지 아니면은 딜 교환할 때 사용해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사용했을 때 방어력과 마법 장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상대와 싸움을 하게 되면은 일단 W를 키고 조금 더 싸움에서 이득을 봐줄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두 가지 상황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스킬 쿨 타임은 조금 긴 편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 상황에 맞게 조금 신중하게 써주시면 좀 더 좋겠죠. 네, 다음은 이 스킬입니다. 돌격가위라는 스킬이고요. 그웬이 돌진하며 사 초 동안 기본 공격을 강화합니다. 강화된 기본 공격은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요. 적중 시 마법 피해를 입히고요. 기본 공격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적에게 적중 시 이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오십 퍼센트 돌려받습니다. 자, 이 스킬을 바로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이 스킬은 말 그대로 돌진 스킬이고요. 돌진하고 난 뒤 사 초 동안 평타를 강화시켜주는 스킬이에요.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전방으로 돌진하게 되고요. 앞으로 사 초 동안 기본 공격이 강화되게 되겠죠. 일반적인 기본 공격이 이 정도의 피해를 입힌다면 강화된 기본 공격은 공격도 증가하고 사거리도 증가하고 이렇게 빠르게 평타를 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킬은 추가 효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않지.
이 스킬을 쓰고 평타를 때리면은 이 스킬의 쿨 타임을 반 돌려받습니다.
그게 인생의 매력.
이 점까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하게도 이 스킬은 이렇게 작은 벽들
민첩하게.
넘어질 수 있고요. 용에 있는 벽, 그리고 바론벽도 넘어질 수 있다는 거, 이 점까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스킬을 활용하는 팁은 뭐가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Q 스킬을 쓰는 도중에 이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순간적으로 거리를 좁히면서 Q 스킬을 맞추고 싶어요. 그럴 때는 Q를 먼저 쓰고 이런 식으로 E를 써서 스킬을 맞출 수 있다는 거. 이렇게 Q 스킬을 쓰는 도중에도 E를 쓸 수가 있다. 이 점 첫 번째로 알고 가셔야 되고요. 두 번째입니다. 이 스킬은 평타 캔슬이 가능해요. 기본적인 평타 속도가 이 정도라면은 E를 쓰고 난 뒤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평타 캔슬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상대팀이랑 이제 맞딜을 할 때 기본적으로 그웬은 평타 위주의 챔피언이기 때문에 상대팀과 맞딜을 할 때 평캔을 활용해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딜을 넣어줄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팁들 두 가지 숙지하고 이 스킬 써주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궁극기 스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느질이라는 스킬이고요. 첫 번째 사용시, 두 번째 사용시, 세 번째 사용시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사용시부터 알아볼게요. 바늘을 던져 적중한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일 점 오 초 동안 둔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패시브 스킬을 적용합니다. 궁극기 스킬을 사용한 후 육 초 안에 기본 공격이나 스킬로 적을 적중시키면 한 번 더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사용 시에는 바늘을 세 개 발사해서 더 강한 마법 피해를 입히고요. 세 번째 사용 시에는 바늘을 다섯 개 발사해서 더욱더 강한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같은 유닛에게 바늘이 연달아 적중하면 둔화 효과를 주게 됩니다. 자, 궁극기 스킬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궁극기 스킬의 사용 범위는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긴 사거리를 볼 수가 있고요. 사용했을 때 전방으로 바늘을 하나 날리게 됩니다. 하나 날리고 둔화 효과를 주게 돼요. 이런 식으로 바늘을 하나 날리고 둔화 효과를 주게 되고 육 초 안에 적에게 기본 공격이나 스킬을 썼을 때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늘을 세 개 던지면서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되고요. 또 육 초 안에 평타나 기본 공격을 쓰게 되면은 궁극기 스킬을 이렇게 한 번 더 쓸 수 있게 돼요. 이렇게 해서 최대 세 번까지 쓸 수가 있고요. 핵심 포인트는 미니언이든 정글몹이든 상대 챔피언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궁극기 쓰고 나서 뭐든지 간에 그냥 한번 때리고 쓰고 때리고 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궁극기 스킬을 쓰는 팁을 드리자면은 상대에게 거리를 좁히면서 써주면 조금 더 좋겠죠. 궁극기 스킬에는 둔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에게 접근하면서 궁극기로 접근하고 평타 때리고 스킬 쓰고 평타 때리고 스킬 쓰면서 이런 식으로 풀딜을 넣어줄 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실전에서 쓰면은 어 왜 궁극기가 안 나가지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중간중간에 기본 공격이나 스킬을 섞어줘야 된다는 거, 어, 이 점 꼭 기억하고 궁극기 스킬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계속해서 그웬의 스킬 마스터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웬은 예외 없이 Q, E, W 순서대로 스킬을 마스터하게 됩니다. Q가 주력 딜링 스킬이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마스터하고, 두 번째로 E 스킬의 쿨 타임을 줄여주기 위해서 E를 마스터하고, 마지막으로 W 스킬을 마스터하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그웬의 스킬 콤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웬의 스킬 콤보의 핵심은 자연스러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평타와 Q, 궁극기 스킬을 섞어주는 게 핵심이다. 이 점 알고 스킬 콤보 두 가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콤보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평, E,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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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스킬 콤보예요. 자, 우리가 아까 이 스킬을 배웠을 때 이 스킬은 평타 캔슬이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상대팀과 근접했을 때 평, E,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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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평타 캔슬을 활용해서 빠르게 스택을 쌓아주는 콤보다. 평, E, 평, 평, 평 스킬 콤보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상대가 평타 세 대를 다 안 맞을 것 같다. 그럴 때는 바로 평, E, 평, 평 쓰고 바로 Q를 맞추셔야겠죠. 상대가 도망가기 전에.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스킬 콤보입니다. R, E, W, 평, R, 평, Q, 평, R, 평 스킬 콤보인데요. 제일 기본이 되는 베이스만 기억하시면 돼요. R, E, W, 평, R 쓰시고 나머지는 본인이 편한 대로 쓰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알려드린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R 써주시고요. E 써주시고 W 써주시고 평 써주시고 R 써주시고 평 써주시고 Q 써주시고 R 써주시고 평 써주시고. 자, 빠르게 쓰면 이렇게 되겠죠. R, E, W, 평, R, 평, Q, 평, R, 평 이런 식으로. 자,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 R, E, W, 평, R을 써주시고 나머지는 사실 상황에 따라서 평타를 더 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궁극기를 바로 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이 되는 R, E, W, 평, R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웬의 스킬 콤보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제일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렇죠. 평타와 Q와 궁극기 스킬을 자연스럽게 쓰면 된다. 그래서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콤보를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평타만 때리다가 Q 쓰고 평타만 때리다가 R 쓰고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니까 너무 콤보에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요. 물 흐르듯이 쓰는 게 포인트다. 어, 이 점 알고 그웬 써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그웬의 아이템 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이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란검의 체력 물약 투명화도로 시작해주세요. 아니 형 왜 도란검으로 시작해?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 그웬은 평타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공격력을 높여주는 도란검으로 시작해주면 좋아요. 첫 번째 신화 아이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신화 아이템은 무조건 균열 생성기를 올려주세요. 첫 번째 코어템으로 균열 생성기 올려주시고요. 신발은 탱템 가주세요. 헤르메스의 발걸음 아니면 판금장화 가주세요. 상대가 에이디 비중이 높으면 판금, 에이피 비중이 높으면 헤르메스, 이렇게 선택해주시고, 두 번째 코어템은 악마의 포옹 가주세요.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붙어있고 체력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웬한테 굉장히 잘 어울린다. 가까이 붙어서 싸워야 하는 그웬한테 딱 맞는 아이템이니까 악마의 포옹 올려주시고요. 세 번째 코어템은 딜템을 나는 계속 가고 싶다. 그러면은 내셔 이빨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세 번째 코어템으로 내셔 이빨 올려주시고, 마지막 네 번째 두뇌 모래시계, 마지막으로 라바돈의 죽음 모자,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딜이 더 이상은 필요할 것 같지 않다. 생존을 좀 더 높이고 싶다. 그럴 때는 존야 먼저 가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존야 먼저 가주시고, 그 다음 내셔 가주시고, 그 다음 모자 가주시고. 일단 핵심 코어 아이템은 균열 생성기와 악마의 포옹이고, 나머지 딜템은 상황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세팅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도란검으로 시작할 거예요. 도란검, 체력 물약, 투명화도로 시작할게요. 네, 라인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렙 때는 일을 찍어줄 거고요. 이 찍고 그냥 딜교 하시면 돼요. 평, 이, 평, 평, 평 이런 식으로. 도란검 들고 일 렙에 이 찍고 딜교하면 생각보다 이렇게 세게 딜교를 할 수 있다는 거
빠르게 샥샥샥.
살짝 견제해줬고요. 어, 이렇게 라인전 이어가면은 뭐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고, 라인 먼저 밀었으니까 와드 하나 박아줄게요. 그리고 포션 먹고 피관리 좀 하고, 상대 팀한테 타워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거 빼고는 뭐 라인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시 라인 살짝 당기면서. 그웬 같은 경우는 근접 챔피언이기 때문에 상대가 타워 안쪽에 있을 때는 딜교환 걸리기가 조금 힘든 편이죠.
등 뒤에 바람소리 정말 좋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절대로.
그래서 웬만하면 라인 당기고 싸움 갖고 와주는 게 좋아요. 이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 웨이브가 멀어서 하지 말지.
퍼스트 블러드.
이건 모르가나가 좀 생각 없이 던진 느낌이 있어요. 자, 스택 좀 쌓다가 상대 조금만 앞으로 나온다 싶으면은 바로 이로 각 보겠습니다.
스웨인이 이미 텔을 먼저 탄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이제 두 가지 결정을 하게 돼요. 뒤늦게라도 백업을 갈지 아니면 라인에서 이득을 볼지. 지금은 우리 팀원들이 잘 받아쳤으니까 적당히 라인 천천히 밀면서 프리징, 어, 프리징으로 라인 이득 좀 보겠습니다. 상대팀 스웨인 방금 플래시 빠진 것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언 라인 당기면서 프리징 하면은 경험치적 이득을 볼 수 있고, 경험 육 레벨 먼저 찍고 킬각 한번 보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설계해 볼게요.
더는 참지 않겠어. 하고도 신선한 공기.
이런 식으로 bottom에 텔이랑 궁을 다 쓴 거를, 텔이랑 플까지 쓴 걸 확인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스펠 쓰고 솔로킬 따줬습니다. 그웬이 붙어서 가위질을 했을 때는 생각보다 셉니다. 자, 여전히 스웨인은 점멸이 없는 상태고요. 우리는 궁극기 가지고 있고 레벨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킬각을 한 번 더 봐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상대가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바로 킬각 보겠습니다. 자, 상대방 아직 육 레벨도 아니죠. 앞으로 살짝 나올 때가 바로 킬각 타이밍인 것 같아. 자, 스택 쌓아주시고 사 스택 되면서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풀피 킬각 야무지게 잡아줬죠.
쉴 거야.
자, 라인 또 역시나 빠르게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그웬은 E 쓰고 타워 때리면 E에도 마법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타워를 빠르게 깎아줄 수 있어요. 이렇게.
저들의 의지가
자, 이제 슬슬 스웨인이 점멸이 돌 때가 됐어요. 슬슬 스웨인이 점멸이 돌 때가 됐는데 아직 한 번쯤은 킬각이 잡힐 것 같거든요. 궁극기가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 한번 잘 노려볼 거고, 약간 생각해야 될 거는 리신이 주변에 있을 확률이 좀 있다는 거.
그분이 이 가위로 내 드레스를 만드. 이걸로 다른 걸 가지고.
아, 까비. 아, 궁극기 막타가 조금 아쉽네요. 역시나 예상대로 리신이 주변에 있었죠. 자, 라인 밀고 뭐 채굴하면 되니까 미드 주도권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먼저 라인 밀고 좀 로밍으로 bottom 라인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아. 채굴만 조금 하고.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상대팀 에이디 딜러가 세기 때문에 아이템을 판금장화를 올려줄게요. 라인전보다는 좀 더 한타 위주, 상대팀 갱 왔을 때 생존 위주를 보기 위해서 판금장화를 선택해 줬고요.
그게 바로
bottom 쪽이 지금 많이 힘들어하네.
또 모든 걸
bottom 로밍각 살짝 봅시다.
정말 저만 아니면 더 이상 누구도 해치지 못해.
까비.
내가 약속할게.
앞에 거부터 천천히, 앞에 거부터 천천히. 좋아요. 이득 많이 봤죠? 생각보다 탱도 되고 딜도 되고 딜탱 지속력, 전투 지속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랫동안 붙어서 싸울 수 있으면 이렇게 강하다.
포탑이 강해 보이네. 싹둑 잘라버리면
그웬의 한타 포지션은 보시면 알겠지만 앞라인부터 천천히 잡는 거예요. 물론 뒤에서 뭐 각 잘 나와서 상대팀 원딜이나 이제 미드를 한 방에 암살할 수 있는 각이 나오면 좋겠지만 사실 그웬은 그런 각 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앞에 있는 것부터 잡으면은 뭐 역할, 본인의 역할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얼마든지.
각 나오면 말씀드린 대로 원딜이나 미드 한 방에 죽이면 좋긴 좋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
나이스.
더블 킬.
이득 많이 봤죠? 룰루 궁에다가 어, 순간적으로 궁으로 폭딜 넣으면서
저들의 의지가 느껴져.
자, 악마의 포옹으로 완성시켜 주시고요. 제어와드 하나 사고 라인 복귀합니다. 자, 중간 이제 점검을 살짝 해보자면 우리가 라인 단계에서는 앞으로 E를 쓰면서 어, 평타라, 평타랑 Q로 딜교환을 해줬고 생각보다 셌기 때문에 킬각을 잡아주는데 성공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는 이제 한타 때 궁극기와 함께 W를 활용해주면서 앞라인부터 치고 들어가는 식으로 각을 봐주고 있었습니다.
정말 좋아. 놓치지 않을.
이번 한타 때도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 일단 광역 피해 잘 넣었고요. 모르가나 좀 멀긴 멀다. 좀 버틸 수 있나 초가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빨리 죽었는데 생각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
우리 바론도 엄청 빠르거든요. 그웬이 또 바론 기가 막히게 잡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바론 개빠름. 빨리 와서 쳐봐봐. 잡을 수 있어. 초가스랑 베인이기 때문에 바론 순식간이거든요. 먹었지 우선. 좋아요. 바론도 좋았고요.
어, 베인 앞으로 구르면서 좋아, 과감한 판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쉽 아쉽. 저걸 다 사네. 어, 둘 다 아마 노플이지 않나? 이즈만 노플인가? 이즈가 노플일 거야. 일단 이즈는 노플 뺐고 더 잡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좋아요. 타워까지 깨고 빠질게요. 무리하지 않을, 굳이 무리할 필요 없으니까. 좋아 좋아. 베인 잘하고 있고 자연스럽게 bottom 밉니다.
더블 킬.
사이드 운영하다가 합류가 보이면 합류할 거예요. 사이드 운영하실 때 팁 드리자면은 역시나 맵 리딩이 가장 중요하고, 그러면 일 대일은 사실상 안 지거든요. 일 대일은 안 지니까 <clears throat> 일 대일 구도가 나오면 싸우시고 아니면은 빠져주시는 식으로 운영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밑에서 위에서 싸움 났으니까 바로 합류각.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좋아요. 상대팀 서렌이 나왔네요. 네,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드에서 그웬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미드 그웬 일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미드 그웬 강의로 찾아뵙게 됐었는데요. 미드에서 썼을 때 생각보다 어려우니까 많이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드 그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은 잊지 말아 주셔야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